거래 내용을 예, 분개를 해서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러한 재무보고서를 작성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재무제표라고 합니다. 자, 재무제표는 그 기업의 재무상태가 어떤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재무상태표. 자, 예, 재무상태표는 예, 자산이 우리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자산 중에 예, 타인 자산, 타인 자본이 얼마나 되고 자기 자본이 얼마나 되는가. 자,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중에 우리 게 얼마고 남의 게 얼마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이게 바로 재무상태, 재무상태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손익계산서가 있는데요. 손익계산서는 기업활동의 어, 그 결과로서 그 과정에서 발생된 그 수익 발생에, 예, 그리고 이 수익 발생을 위해서 지출된 또 비용 발생에, 예, 이걸 이제 예, 비교해서 어, 수익이 많다라면은 이익, 비용이 많다라면은 손실이 되겠죠. 자, 이러한 어, 손실 또는 이익, 손실인지 이익인지를 계산하는 이런 보고서다. 즉 경영 성과를 보여주는 거죠. 예. 자, 그 다음 현금 흐름표. 예, 그 우리가 회계 처리할 때는 예, 발생 기준에 의해서 회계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예, 현금 기준으로 해서 어, 현금 흐름을 네, 어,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이 보고서가 바로 현금 흐름표입니다. 자, 현금 흐름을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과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으로 구분해서 각 활동별로 현금의 에, 그 유입, 유출, 그 현황을 보여주고자 하는 겁니다. 이러한 현금 흐름표는 미래의 현금 흐름을 예측하는데 상당히 유용한 그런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본 변동표, 예, 자본의 크기와 변동 원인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작성되는 그런 보고서가 바로 자본 변동표입니다. 예, 이렇게 예, 계량화할 수 있는 것, 즉 화폐 단위로 표시할 수 있는 예, 이러한 이제 보고서 외에도 재무제표의 예, 범위로 어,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부분이 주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주석. 예, 주석은 예, 화폐 단위로 어, 표현하기는 어렵지만은 회사를, 어, 회사에 대한 그러한 이제 예, 정보를 우리가 예, 자세하게 보충해서 기록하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주석이라 합니다. 그래서 현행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재무제표를 어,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예, 그리고 주석, 이렇게 다섯 가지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각 재무제표별로 어, 우리 회사의 어떤 면을 보여주고자 하는가 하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해둬야 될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